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민족 최대 명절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네.
돈스파이크 씨, 추석 명절 음식 많이 드시나요?
아, 예. 원 없이 먹죠. 고기도 많이 먹고요.
그러실 줄 알고 오늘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수밖에 없어요. 추석 음식 먹고 디저트로
딱! 바로 배스킨라빈스 추석 선물 세트입니다.
선물 세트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희 시식 모델분들도 전통의 느낌을 한번 살려봤는데요.
그럼 같이 한번 맛볼까요?
지금 뭐라 했는가?
네? 아, 시식을.
여봐라.
어머나! 어서 예를 갖추지 못할까?
선글라스. 얘기해 보거라.
이번에 배스킨라빈스에서 추석 선물 세트가 나와서 나왔사옵니다, 전하.
어허!
그래서?
그래서요?
네 이놈!
상세하게 설명하지 않으면 끝을 보게 될 것이다.
민족 대명절 추석을 맞이하여 배스킨라빈스에서 추석 선물 세트를.
말이 많다!
맛이 있사옵니다, 전하.
음. 누구인가? 맛이 참 좋구나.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올 추석에도 센스 있게 배스킨라빈스 추석 선물 세트. 디저트로 딱!
완판됐네요.
감사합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더 많은 제품은 매장에서 만나보세요.
전하, G마켓으로도 주문하시옵소서.
전 기침을 하지 않았는데요. 아!
항상 시키던 걸로 하나.
엄마는 외계인으로 드릴까요?
음, 파인트로.